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근본 매물은 은퇴 후 공기 맑고 풍경 좋은 곳에서 전원생활하며 귀농귀촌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매물인데요. 잘 관리된 잔디정원 위에 지어진 이쁜 전원주택, 그 옆으로는 농지원부 취득 및 농업경영체 등록을 할 수 있는 1000제곱미터 이상 크기의 넓은 텃밭을 갖추고 있어서 원하시는 농작물과 과실수를 마음껏 심으시며 수확의 즐거움을 만끽하실 수 있고요. 농업직불금, 농민수당 등의 부가수익 또한 얻으실 수 있는 매물입니다. 여기다 저렴한 정부비로 구입, 의료보험료 절감 등의 다양한 혜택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은퇴 후 답답한 도시에서 벗어나 귀농귀촌 생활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딱 안성맞춤인 매물입니다. 근본 매물의 또 하나의 특별한 매력은 바로 주택 앞으로 맑고 깨끗한 개울물이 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물소리가 들려오고요. 주택 전방으로는 개울뿐만 아니라 탁 트인 조망에 푸른 숲과 하늘이 펼쳐져 보이는 정말 아름다운 풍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토지 전체가 계획관리 지역이고 자연환경이 워낙 좋기 때문에 펜션으로 운영하셔도 정말 좋습니다. 전원주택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그대로인 전원주택의 정석이라 할 수 있는 근본 매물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맑은 물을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시죠? 바닥까지 훤히 보이는 깨끗한 물이 아름다운 물소리를 내며 흐르고 있습니다. 이 이쁜 개울물이 바로 근본주택 바로 앞에 흐르고 있는 맑은 개울물입니다. 개울을 중심으로 모여있는 주택과 마을의 모습이 참 평온하고 아늑한데요. 개울가 주변 풍경을 보세요. 푸른 숲과 파란 하늘 한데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 같죠? 근본 매물은 이 아름다운 풍경과 개울가를 남동향으로 바라보며 위치한 바로 이곳 땅에 지어진 전원주택입니다. 주택 앞 도로는 차량 양방향 통행이 가능할 정도의 폭이고요. 청정 개울물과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져 보이는 남동향으론 햇살을 가리울 만한 지형과 건축물이 없어서 일조량도 풍부한 주택과 땅입니다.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토지가 정말 비옥해서 농작물이 잘 자라고 있고요. 주택은 따스하고 밝습니다. 주차는 이곳에 2대 가능하고요. 차량을 주차하고 안으로 들어서면 드넓은 텃밭이 먼저 나옵니다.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주택으로 바로 드나들 수 있는 별도 진출입구가 따로 있습니다. 와, 텃밭의 크기를 보세요. 본 매물이 왜 귀농귀촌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매물이라 말씀을 드렸는지 이해가 되시죠? 이곳에서 아름다운 자연 풍경 아래 텃밭을 가꾸며 전원 생활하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은퇴 후 도시의 답답한 생활에서 벗어나 힐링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농작물이 정말 잘 자라고 있죠? 현 소유주분이 얼마나 애정어리게 잘 관리하고 계시는지가 느껴집니다. 텃밭에는 컨테이너 창고가 있어서 농작물을 기르는 데 필요한 각종 농기계나 농자재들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야외에도 수도시설이 있어서 텃밭에 물을 쉽게 주실 수 있고요. 드넓은 텃밭 옆으로는 잘 관리된 잔디정원과 그 위로 이쁘게 지어진 전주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텃밭도 텃밭이지만 잔디도 정말 반듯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도로보다 지형을 살짝 높인 대지와 도로와의 경계는 조경수로 자연 펜스를 해놨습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텃밭을 거치지 않고 도로에서 주택으로 바로 드나들 수 있는 진출입구가 이곳에 또 있습니다. 주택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주택 옆쪽 공간도 꽤나 넓고요. 주택 뒤편으로는 각종 물품들을 적재해 놓을 수 있는 야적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주택 앞에 나무 데크를 설치하여 아침에 일어나 야외에서 모닝커피 한잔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곳곳에 소나무 포함 값비싼 조경수로 꾸며놓아서 주택이 정말 고급지게 느껴지는데요. 녹색 나무들로 둘러싸인 주택의 모습이 마치 동화 속 숲속의 집 같죠? 이제 실내의 모습이 정말 궁금하실 겁니다. 주택 내부를 감상하러 발걸음을 옮겨볼까요? 잔디 정원을 지나 주택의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왼쪽 편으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 중문 없이 거실과 주방으로 이어집니다. 중문이 없는 건 살짝 아쉽기는 한데요. 주방 옆쪽으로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문이 두 개가 보이고요. 주방 앞쪽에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가면 문이 하나가 보이는데요. 이곳을 지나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이곳엔 창고 겸 주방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준 2층 공간까지 합치면 보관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주방 발코니에서는 샤시를 통해 텃밭으로 바로 드나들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거실로 향해 보겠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의 모습이고요. 현관을 들어서자마자 있던 문 두 개 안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왼쪽에 이곳 문 안쪽엔 방이 있습니다. 그 다음 옆쪽에 있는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이곳엔 화장실이 있네요. 다시 거실을 지나 안쪽에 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곳 문 안쪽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답게 내부에 화장실이 별도로 있고요. 욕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의 모습은 여기까지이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2층의 모습을 화면에 담아보겠습니다. 현관 전면에 있던 원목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요. 바로 문이 보이고요. 이곳 문 안쪽엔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총 방이 3개, 화장실이 2개인 주택 내부의 모습입니다. 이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대지와 텃밭인 답을 포함하여 총 446.5평의 계획관리지역 토지 위에 지어진 29.5평 크기의 전원주택입니다. 답의 크기가 1000제곱미터 이상 크기이기 때문에 농지원부 취득, 농업경영체 등록 가능해서 농업직불금, 농민수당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은퇴 후 귀농귀촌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매물인데요. 농업직불금, 농민수당 받으실 수 있고요. 의료보험료 절감, 저렴한 정부비로 구입 등 다양한 혜택 받으실 수 있는 장점을 갖춘 토지입니다. 건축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이고요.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지어졌습니다. 주차는 총 2대 가능하고요. 난방 방식은 에너지 효율이 좋은 심야전기 보일러입니다. 일조량 좋은 남동향으로 지어졌고요. 2007년 2월에 사용 승인을 받은 주택입니다. 입주는 즉시 가능하고요. 협의 가능하십니다. 맑고 깨끗한 개울가에 위치한 주택으로 넓은 텃밭을 갖추고 있고 아름다운 조망과 풍경이 환상적인 근본주택의 매매 가격은 3억 9천만 원입니다. 펜션으로 활용하셔도 정말 좋은 매물이오니 부담 가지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본 매물은 양평 참 좋은 공인중개사무소에서 소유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도 좋은 매물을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